인덕원 비빔국수. 오늘은 인덕원에 있는 비빔국수를 다녀왔습니다. 들어가는 입구에서 이렇게 열체크를 하고요.
네. 전화 기록해도 되죠?
전화 기록. 입구에 들어가자마자 먼저 선결제를 하면서 메뉴 주문을 합니다.
저 비빔국수 하나랑 갈비만두 하나 주세요.
메뉴판. 메뉴판은 이렇게 간단하게 나와 있고요. 여기에 콜라랑 간장국수도 추가되어 있습니다. 다시 영상으로 돌아와서 메뉴를 시키고 이렇게 자리를 안내받게 되는데요. 자리에 착석해서 벽에 있는 앞치마를 가져왔고요. 여기 육수는 셀프인데 여기 육수가 정말 맛있습니다. 이 육수 꼭 한번 드셔보러 오세요. 준비한 한상 차림이 나왔는데요. 먼저 재료부터 살펴보면 김치를 이렇게 길게 썬 거랑 양파, 오이가 들어있습니다. 만두는 갈비만두인데요. 이게 정말 달짝지근해서 맛있거든요. 비빔국수를 드실 때 꼭 만두를 추가해서 드시는 걸 추천합니다. 준비된 국수를 비벼서 식사를 시작합니다. 제가 맛있게 먹는 법 알려드릴게요. 먼저 기본으로 그냥 한 입 먹고요. 다음으로는 백김치인데 이 백김치도 굉장히 달짝지근해서 맛있거든요. 이 백김치랑 한번 싸먹어서 먹어도 맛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갈비만두. 이 갈비만두를 육삼냉면처럼 야채를 올리고 국수와 함께 싸먹으면 이것 또한 별미입니다. 오늘 이렇게 인덕원에 있는 비빔국수를 다녀왔는데요. 안양에서는 정말 유명한 맛집입니다. 그리고 주방은 오픈형 주방이라서 이모들이 이렇게 일하시는 모습을 볼 수 있었는데요. 오픈형 주방인 만큼 음식의 청결도에도 굉장히 믿음이 갔습니다. 촬영을 시작한 게 한 열한 시쯤 되었는데 오픈 시작하자마자 제가 간 거거든요. 처음에는 세 테이블 정도밖에 없었는데 제가 다 먹을 때쯤 되니까 사람이 엄청 많았습니다. 그리고 가족끼리 오셔서 어른들은 비빔국수를 드시고 어린 친구들은 이렇게 간장국수를 먹을 수 있어서 가족끼리 오셔도 굉장히 좋을 것 같고요. 여기는 사실 국수집이라 메뉴가 굉장히 빨리 나오기 때문에 회전율이 굉장히 좋거든요. 그래서 웨이팅은 거의 없지만 혹시라도 여기 주차장이 꽉 차 있으면 옆에 있는 공영주차장에 주차권이 발급이 됩니다. 안양에 오시는 분들 혹은 인덕원을 지나가시는 분들은 인덕원 비빔국수를 꼭 한 번씩 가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